양꼬치 먹으러 왔습니다. 미스터 양꼬치가 이쪽으로 이전을 해서 물어물어 찾아왔습니다. 사실 우리 애들이 초등학교를 중국에서 다녀서 그때 참 양꼬치 먹으러 많이 다녔습니다. 일미꼬치라는 식당으로. 양꼬치 BBQ. 그래도 뭐 한국 분들이 다 알아서 찾아오네요. 자, 한번 보자. 어디가 있지? 여기 있구나.
일단 간단하게 한번 시켜봤어.
예. 그래, 일단 시켜봐.
이게 꼬치 두 개, 갈비 하나에
뭐 시켰는데? 갈비?
많다.
탕수육에다가
응.
메뉴가 많아.
칭따오.
칭따오 시켰어. 몇 년 만이야.
그러니까 생각나더라니까 일미꼬치.
일미꼬치죠? <laughs>
드시냐고.
꼬량주 어디 있어? 꼬량주 한 잔 드려. 얘 여기서 굽는 거야? 아니면 구워온 거야?
여기서
여기서 굽는 거야? 얘 자동으로 움직여?
내가 이거 찍었어.
부산은 원래 이래.
자동으로 옮겨서 촌스럽게. 야,
얘 옛날에 중국에 있을 때는 안 그랬잖아.
조금씩만 드시고.
엄마 조금 건배하자 우리.
아, 그래? 아, 요새 한국도 이거.
야,
한국도 이래.
야, 그래?
그럼 건배.
건배. 한잔 해봤죠? 엄마 그건 탁 털어 넣는 거야. 냉기면 안 돼. 그래.
엄마 아저씨한테 보내려고 그래.
엄마 그때 중국에 갔을 때는 그거 저기 그 뭐지?
아, 그냥 나눠 마시면 그냥.
순대국밥집에 가서 그때 먹을 때 꼬배주 한 컵 다 마셨어. 그거 52도짜리를.
그
근데 젊었잖아.
생각나?
젊었지.
젊어서?
응.
나이가 몇 살 두 개나 한 살 때.
아이, 뭘 또 젊어, 젊기는. 지금도 똑같아.
맨날 똑같아.
생긴 건 똑같아.
아, 그러니까 맨날 똑같아, 엄마는.
아까 얼굴 올라왔어?
생긴 거라도 그렇게 생겨줘서 다행이네.
엄마 뜨거워. 어디나?
반찬 다 치워버릴게.
응. 고추는 떼우지 마.
뭐 나왔어? 탕수육?
탕수육?
탕수육이 나왔습니다.
그래요?
아우, 지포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이거 서비스요.
그래.
진짜 지포 오랜만이다.
사장님이 또 서비스로 지포를 주시네.
인사를 드려야겠다.
노가리가 메뉴에 있어서 좀 반갑게 물어봤더니 노가리는 준비가 안 된답니다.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지포를 서비스로 주시는 것 같습니다.
노가리 먹고 노가리 풀다 가야 돼요.
이 탕수육도 이런 짬뽕가에서 먹던 탕수육이 아니고, 오우. 아, 오늘 서빙을 너무 잘해줘서, 털은 20바짜리가 아니고 100바짜리가 아주 그냥 아주 흔쾌히 나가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어가자면, 이 탕수육도 중국집 탕수육
아이, 또, 저런 것도 촬영한다니. 아이,
생색 내시는구만.
같지 않고 진짜 그 중국 음식점에 가면 꼬바로우라는 그 돼지고기 튀김이 있는데 그런 분위기를
생신 내시는구만. 아니야, 근데 일을 잘하면 기분 좋아.
아,
내려고
원래.
아주 오늘 잘 먹고 있어, 엄마.
노력을 한 것 같아요. 맛도 그런 맛이고.
아니, 그러니까 일 못하면 진짜 때려주고 싶지 않냐, 너도?
그리고 이제 다음 메뉴가 나왔는데 양갈비가 나왔습니다. 양갈비. 아, 양갈비. 아, 근데 이게 참 성심성의껏 제대로 구워주네요. 좀 마셔.
아,
마셔도 괜찮아.
모자지간에 또 건배한답니다. 아유, 또 나를 빼네. 어머, 그럼 나도 우리 아들하고 건배해야 되는데?
아니, 너 왜 따라왔어?
<laughs> 아유, 엄마만 아들 있어? 나도 내 아들이 엄마 더 잘생겼어. 엄마 누가 더 잘생겼다고 생각해?
야, 우리 아들 홍콩 배우야.
아유,
아, 할매 내가 사는겨.
아이고, 와, 엄마.
연극 배우야, 연극 배우.
야, 범아. 대단하다, 할머니. 와, 역시 모성애는. 와, 나는 손자라고 할 줄 알았는데. 야, 이 카메라 껐다, 야.
예전에 서희도 내가 제일 잘생겼다고 했어. 우리 삼부자 중에서.
아, 걔가 의외로 그렇게 사회생활을 하더라고?
<laughs> 야, 나는 그렇게 믿고 싶지 않아. 서희는 바른 말만 하고 하고 싶은 얘기 하는 스타일 같아.
야, 아들 우리 둘만 건배하자, 야, 우리도.
걔네가 뭐?
아, 우리 둘이 하는 거야, 여보.
그래요, 엄마랑 먹게 한 잔 찍어주시오.
해.
찍어, 찍어.
자,
찍어 줘봐.
에이, 잘한다.
우리 장남하고
자,
엄마랑.
모여사하고.
못해가지고 어제 새벽 도착했는 거거든요.
네, 없어요, 더?
평상시는 못 간 거거든요.
아, 이게 다예요?
예예. 이
그래요.
아하.
우리가 싹, 우리 어떻게 우리가 다 먹었어?
이게 예, 술 좋네요.
상관없습니다.
<laughs>
이거 하나 있는 게요?
그러면 술 없는겨?
가만히 있잖아.
한 병 남았?
그거면 됐지 뭐.
그래, 그것만 마시자.
야, 2차 가지 마.
그래.
양고기가, 양갈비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양 갈비야.
오, 비주얼 죽인다. 야, 조금만 올려봐.
아,
올려줘볼까? 응.
오.
애기야.
아주 진짜 좋네.
우리 아들들 기분이 좋다고 그러잖아.
아, 진짜 추억 돋는다는 말이 이런 거야.
야, 추억
에?
추억 돋는다, 진짜.
돋는다.
다음 메뉴는 시샤모인데 이게 보통은 이렇게 직접 직화로 구워주는 경우는 드문데, 이 집은 딱 이렇게 구워주니까 다르네요.
아, 좋아.
하면 양갈비 좀 드시오.
여기 있잖아.
써.
너무 맛있네.
음식 잘하네, 이 저기.
음식 맛있어. 우리 근데 이걸 어떻게
아니야.
원래 양집들이 냄새나는 데가 많은데
알았지? 맛있네.
맛있.
맛있는 집이야.
맞아, 우리 어머니가 맛있으면 맛있는 거야. 몇 개 나와?
야, 시사모 이거 가는 거 봐. 이게.
아, 제대로네 여기.
아니, 이 집은 뭐 좀 먹으려고 하면은 서비스를 줘가지고 이게 또
여기 서비스가 왜 나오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카메라를 튀게 만들어.
아, 나는 어향육사도 시켜 먹으려 했는데 배가 불러.
아니, 가만, 아니, 어.
응? 응?
뭐 시샤모 어딨어?
아, 그래요.
엄마 이 시샤모 이게 이렇게 해서 간장 찍어가지고 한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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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엄마, 한번 시식 해봐.
아니, 엄마 드셔보라고.
아, 엄마 왜?
어. 예?
범중아, 니도 하나 먹어봐.
어.
엄마 맛있어?
아이, 알았어.
최고야.
드시오, 할매.
엄마 이거야?
여기 뭐 옛날 맛 나고.
야, 뭐만.
야, 이거 괜찮네.
내가 딱 엄마 입맛에 맞춰서 시키잖아.
이거래. 나도 한번 먹어볼게, 그러면. 알이 그냥 톡톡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이것도 먹어봐야 돼.
응.
어? 맛있네.
이 맛이 있어.
손자가 중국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먹고 싶어도 비싸서 못 먹었던
맛있어.
Oh my God, oh my God, 할매가, 아이고, oh my God 이랜다.
거래.
Thank you. 아우, 뭐 이렇게까지 서비스를.
얼굴이 불그스름해지고 분위기가 무르익어가네요.
이거 치즈떡 아니야? 이거 다 먹고 갈래. 다 먹고 가야 돼.
아, 나 우리 엄마 얼굴 빨개진 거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아.
아, 나도 처음 봐.
그지?
빨개졌냐?
빨개졌어? 엄마 빨개졌어.
이거
빨개졌어.
엄마 빨개졌는데 며느리 허벅지 괜히 꼬집지 말라고.
예.
아유, 이런 며느리가 어디냐고 세상에.
네?
없지.
아, 최고 호강하지 뭘.
아이고, 이런 며느리가 어딨어. 안 그러냐?
엄마가 입이 좀 거칠지.
엄마, 맞아. 엄마 내가 좀 입이 거칠지.
최고 호강하지.
얼마나 착해. 아이고, 이런 며느리가 어딨냐.
어? 설거지도 하고.
야! 아, 설거지도 하고, 맞아. 아.
설거지도 잘하고? 시험이 안 한 게?
잘 먹고
아우, 맛있게 먹어.
아, 너무 잘 먹었어.
이동합니다.
마음에 든다, 그치?
우리는 지금 양꼬치를 맛있게 먹고, 아들이 또 노래를 부르고 싶다고 해가지고 노래방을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우리 어머니 손을 잡고 가고 있습니다. 엄청 사이는 좋습니다. 엄마! 옥수수 살리기 전에 이쪽으로 보시오. <laughs> 항우 노래방인가? 그런가 본데? 안녕하세요.